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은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가운데는 이 사람은 정말로 그 예언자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은 그리스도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나 더러는 이렇게 말하였다. 갈릴리에서 그리스도가 날 수 있을까? 성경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날 것이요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는가? 무리 가운데 예수 때문에 분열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서 예수를 잡고자 하는 사람도 몇 있었으나 아무도 그에게 손을 대지는 못하였다. 성전 경비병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돌아오니 그들이 경비병들에게 물었다. 어찌하여 그를 끌어오지 않았느냐? 경비병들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미혹된 것이 아니냐? 지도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서 그를 믿는, 믿은 사람이 어디에 있다는 말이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지렁이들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를 찾아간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의 율법으로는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거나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거나 하지 않고서는 그를 심판하지 않는 것이 아니요. 그들이 니고데모에게 말하였다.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요. 성경을 살펴보시오. 그러면 갈릴리에서는 예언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요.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생수의 강물. 예수께서 일어서서 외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생수의 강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을 들은 사람들 사이에 일어난 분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예언자요 그리스도라 하는 사람들 그리고 반박하는 사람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 바리새파 사람들의 분노. 예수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도 손대지 못하고 체포 명령을 받은 성전 경비병들도 빈손으로 돌아오니 바리새파 사람들은 경비병들을 맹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누군가를 심판하기 전에 그의 말을 들어보아야 하는 것 아니냐는 니고데모의 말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근거로 반박하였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온 세상을 치유하는 성령의 강물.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어주실 성령이 그들의 안에서 온 세상으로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 에스겔 사십칠 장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에스겔의 성전 환상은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 비전으로 연결됩니다. 그것은 온 세상의 궁극적인 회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선언은 완성될 그 나라가 아직 오지 않았으나 이미 실현되었음을 말해줍니다. 그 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성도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는 영이며 성도의 최종적인 구원에 대한 보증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은 생수의 강이 메마른 땅에 식물을 자라게 하며 사해의 죽은 바다를 생물이 생동하는 산 바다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성령은 성도를 통해 세상을 회복하십니다. 성령 충만은 그래서 세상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동역하도록 성도를 변화시키며 인도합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발걸음 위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하여 체포명령을 이행하지 못한 경비병들을 저주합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는 무지렁이들이라고 경멸합니다. 그러나 진정 저주받은 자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의 성경 지식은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지 않는 자들에게 성경 지식은 오히려 저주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발걸음 위에서 우리를 참된 성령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우리를 통해 생수의 강을 이 땅에 흘려보내어 세상을 회복하십니다. 나의 지식은 대단하지도 않지만 이 지식이 사람을 죽이고 억압하는 율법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자유케 하는 복음이 되게 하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에게 생수의 강물을 부어주시고 흘려보내어 주십시오. 저에게 주신 성령의 은총이 저를 흠뻑 적시고 온 세상의 메마른 곳을 향하여 흘러가 세상을 적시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